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예, 그래핀 관련주죠. 예, 크리스탈 신소재예요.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우리 오늘은 어떻게 볼 거냐면, 자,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첫 번째, 반등 가능할까? 그렇죠? 반등이 가능할까? 두 번째, 그렇다면 반등 시 목표가는? 저는 모두 세 번째, 저는 손절가. 이거 중요시하게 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네 번째는 어, 넥스트 테마주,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차 전지는 끝났어요, 여러분들. 예, 뭐 잔파, 이렇게 잔, 이렇게 잔파동이 일어나긴 하지만 이건 잔파동일 뿐이야. 그래서 이제는 주식은 순환매잖아. 자금이 돌고 돌잖아. 그쵸? 돌고 돌아. 이제 우리는 뭐다? 다음 테마를 사야 돼요. 넥스트 테마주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자, 이거 크리스탈신소재 이렇게 반등이 가능할지, 반등 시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도 잡아야 돼요. 네 가지 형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나는 같이 하고 싶다, 너무나도 이소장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크리스탈신소재 기업 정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가면 어, 이렇게 크리스탈 신소재에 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조회 공시 요구가 있죠. 한번 볼까요? 조회 공시 요구. 무슨 내용인가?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많이 오르면 어, 조회 공시를 요구할 수 있어요. 거래소는. 얘기하니까 아무 없대. 내용이 없어. 뭐 이슈도 없어. 그쵸? 그럼 우리 감사보고서를 제출했죠. 어떤 기업인가 볼까요, 한번? 사업보고서를 보겠죠. 사업보고서. 여기 보면 돼요. 주요 계약난 연구개발활동. 딱히 나온 건 없죠. 수주. 뭐 특별히 주가가 제가 봐도 오를 만한 이런 내용은 없어. 주요 계약 없잖아요. 계약한 거 없어 별로. 경영상의 주요 계약 없대잖아. 참고사항. 뭐 그래핀 관련 특허는 굉장히 많네요. 그쵸? 이런 부분 때문에 이슈가 된 것 뿐이죠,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고 보시면 돼. 자, 그러면 우리는 됐어. 기업을 보니까 어때? 딱히 이슈는 없어. 그쵸? 이제 차트로 돌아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딱히 이슈가 없단 말이야. 자, 그러면 자, 월봉부터 우리 봐요. 자, 월봉의 모습인데, 자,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께 월봉부터 보라는 이유는 뭐냐면 주가의 현 위치를 무조건 알아요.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 해.
주가 위치를 알아야 해요. 그래서 월봉상 보면 이렇게 항상 선을 그어놔. 월봉상 고점. 여기 꼬리 빼고 그 다음에 고점이 여기 있잖아. 그렇죠? 결국 뭐냐면 내가 이렇게 그어놓는 게 필요한, 왜 이렇게 그어놔야 되냐면 이렇게 급등할 경우 여기가 보다 저항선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삼천팔백오십 원, 여기는 얼마예요? 이천육백오십 원, 삼팔오공, 이육오공을 주봉에 거요. 삼팔오공, 이육오공을 거요. 이렇게 그어놔. 선 긋는 거 어렵잖아. 그리고 주봉에서 또 그어놔요. 보시면 그 다음에 고점이 어디에? 여기잖아. 주봉에서 사천이백오십 원. 그러면 사이오공, 삼팔오공, 이육오공, 사이오공, 삼팔오공, 이육오공 일봉이고요. 사이오공, 삼팔오공, 이육오공. 이게 다 조심해야 될 자리였어. 그러면 자, 우리가 여러분들 주가가 만약에 우리가 일봉을 보면서 여기에 와 있었어. 그럼 여기서는 여러분들보다 조금은 뭘 해야 돼? 주의를 요하는 구간이죠. 왜? 전에 고점이니까 이런 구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서 그냥 다 하락을 해버렸잖아. 그래서 이게 전에 고점이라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얘가 희한하게 이천육백오십 원 제가 그어놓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이, 이 부분에서. 그렇죠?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야. 자, 그렇다면 자, 얘가 이제 쭉 올랐어. 오르다가 반등이 나왔어. 자, 여기서 이렇게 재차 여기를 하락을 하게 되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여러분들. 큰일 난다는 게 뭐냐면 급락이 나올 수도 없어. 우리가 뚜렷한 이슈가 없잖아요. 지금 뚜렷한 이슈가 없죠. 올랐잖아. 그럼 이게 테마의 지속성도 없다는 거야, 여러분. 단지 그냥 어 폭등했던 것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천육백 원을 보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는 요 고점에 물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고점이 했는데 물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그 이소장이 해결. 이거는 자, 주가는 한 번에 이렇게 절대 못 내려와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 구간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 구간을 우리는 노려야 되는 거지. 타이밍을 노려야 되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계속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 그렇죠? 제가 이거를 문자로 드릴 거야. 추가 매수 타이밍을 문자로 드리던지 아니면 소통방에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자, 고점 사신 분들 무조건 지금 남겨주셔요. 이 소장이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해, 해결한 다음에 뭐 할 거야? 우리 넥스트 테마주 들어갈 거야.
넥스트 테마주 들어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 지금부터 이소장이랑 함께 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넥스트 테마주, 이거 정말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미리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정말 지금 중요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삼 년 시장을 주도할 어, 우리 테마주 종목 후반기부터는 어, 어떤 테마주가 주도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한번 보시죠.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은 우선 이래요. 자, 보시면 주가의 탄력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주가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무섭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올라가 버려요. 그렇죠? 그 다음 주도적 상승이 돌아오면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기회가 거의 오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여러분들 이래요. 보통, 보통은 쭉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데 이때 아 이때 개인, 개인들이 많이 덤벼요. 아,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갔네 하고 개미들이 많이 덤비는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 응, 세력들이요. 이거 갑자기 이렇게 팍 내려버려. 그럼 뭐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주가 자체를 그냥 이렇게 들어올려 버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을 완전히 떨구고 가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 이거 여러분들 많이 당, 당해보셨을 거 아니야? 세 번째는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시세분출과 동시에 최고의 종목으로 인기 부상이. 맞아. 왜냐면 주가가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그럼 뭐 삼상가 우리 뭐야? 이, 이연상만 가도 우리 아 이거 더 이상 어떻게 올라 이러는데 이런 거 전혀 상관치 않고 주가를 급등해버려. 왜냐면 얘네들은 이미 매집이 끝났으니까. 그리고 시장에서 받아들인 재료의 가치에 따른 상승폭의 차이는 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이야, 여러분들. 지금 금양이 어때? 이브이 첨단소 지금은 어때? 지금은 하락세야. 지금은 하락세가 맞아. 그렇죠? 하락세가 맞지만, 자, 보시면 주가 자체가 자, 일 차 상승을 했어. 뭐 제가 막 얘기했잖아. 개미들 떨고 따라오니까. 그리고 주가 자체는 급등을 하죠. 얘는 그냥 쉬지 않고 급등한 타입. 그렇죠? 이런 거야. 그리고 보다 앞에 매집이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자, 자, 보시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시면 에코프로는 뭐예요? 이차 전지 관련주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시세가 시작을 했어. 어서 어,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그냥 큰 급등이 일어났는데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뭐예요? 없다가 지속적인 거래량이 크게 나타난다. 이거는 지속성이라는 거죠. 거래량의 지속성. 이런 부분도 보셔야 되는 거고. 자, 영상 중간이라도 내가 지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우선 문자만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다음 테마 좀 바이오인데 바이오에 대한 테마 설명 영상이랑 이런 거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주장을 주도할 테마주 조건 이거야. 보통 뉴스. 뉴스로 얘네들이 작업을 해요. 뉴스로 작업을 한단 말이야. 뉴스로 큰 작업을 해. 그쵸? 이브이 첨단 소재. 어? 그런데 저는 뉴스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뉴스가 재료는 맞아. 그런데 이 테마주들이 이거 잘 아셔야 돼. 테마 안 당해야 돼. 안 당하려면 알아야 돼. 테마주들이 보통 이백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오르잖아요. 뭐, 뭐 천 퍼센트도 오를 수도 있고. 이 정도 올랐을 때 고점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냐면, 야, 이거 백만 원 간다. 어디랑 무슨 계약을 굉장히 더 큰 계약을 체결해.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때는 좀, 어, 매도를 좀 의심해 봐야 돼. 저점에서는 상관없지만 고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맞고요. 자, 자, 그래서 제가, 어, 이천, 추, 뭐죠? 어, 추천 종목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실제로 톡도 보내드리고 수익도 나, 나고 이랬어요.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오늘, 오늘 뉴스인데 여러분들, 자, 예? 잘 보세요. 이걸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이런 뉴스가 썼어요, 여러분들. 자, 뭐 어떤 뉴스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바이오야, 여러분들. 뭐라고 썼어요? 추경호 장관, 바이오 제이의 반도체로 키, 키울 것, 육성계획 곧 발표한대. 그럼 뭐예요? 이젠 바이오예요. 이젠 바이오. 이차전지, 반도체, 저리 가라예요. 이제는 바이오예요. 그러면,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꼭 사야 돼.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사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미리 선점을 해야 돼, 시장을. 자, 저는 이 회사를 좀 추천드려요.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예요. 바이오 회사. 백신 관련 회사예요. 여러분들 우리 코로나를 겪어봤죠? 코로나 겪어봤어요? 안 겪어봤어요? 코로나 겪어보셨잖아. 어때요, 여기서? 우리가 뭐에, 뭐를 절실하게 느껴요? 백신의 중요성. 그쵸? 우리가 외국에서 다 수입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쪽에 이제는 더욱더 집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같은 변이가 또 안 나오라는 법 없잖아. 그리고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 뭐다? 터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도 있지만 백신 관련 기업을 찾아봐야 돼요. 그리고 보면 자, 백신 시장 규모 자체가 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미 나온 거예요. 미국, 외국 의학지에서 여러분. 시장 규모는 다 의료에 따른 높은 지출, 그렇죠? 예방접종 프로그램 확대 등 점점 점점 커지고 있잖아. 그다음에 얘는 이 회사는 이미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지만 보시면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잖아요. 있지만 굉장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죠. 차트예요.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주가 자체가 상승을 못해, 상승을. 뭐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들이 봐도 어때요? 바닥이고 최근에 한번 매물대 체크했고 이거는 지금 사도 되지. 무조건 지금 이 종목 사야 돼요. 이 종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봤잖아. 뉴스 봤어? 안 봤어? 제이의 반도체를 키운대잖아. 바이오주. 우리나라가 알잖아. 우리 코스닥이 뭘로 컸어? 바이오로 컸잖아. 저는 이 종목 재무 안전합니다. 무조건 갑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우리 매수하고 매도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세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후반을 주도할 테마주 이 종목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삼 년 시동을 주도할 테마주 예상 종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이걸 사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넥스트 테마주, 그쵸? 시장 주도 테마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무조건 참여하죠. 그래서 이거 보시죠. 상하단 배너 번호 문자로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